기다려도 앞에서 기다려.
4시 반. 4시 반이야, 뭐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원래 4개 먹었어. 아, 진짜요?
아,
네. 아, 네. 예쁘다.
한개 뽀뽀 하셨네요.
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하셔가지고. 헉, 예쁘다.
한 칸 먼저 퍼진 드레스 먼저 보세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예쁘시네. 신부님은
와, 야, 부끄럽다, 야.
모르겠어.
아, 잘 어울리시네.
야, 괜찮다.
엄청 예뻐요.
아, 진짜요?
그거 입는 거야?
네.
그거 입는 거야?
아니, 이거는 그냥 일단 한번 입어볼까?
네, 일단은 입어보시고 저도 추천을 해드리고 어깨 선도 예쁘시고 쇄골 라인도 예쁘시고. 네.
야,
네, 거울 한번 보세요. 밝았을 때 본 거랑 또 느낌이 틀려요. 아, 예쁘시네. 아, 이렇게 생머리도 되게 예쁘시다. 잠깐만. <laughs> 오.
야,
그래도 1번이 네.
맞죠? 제가
딱 이제 제가 말하는 이제 유레카적인 그런 드레스 1번인 것 같아요.
유레카.
네,
유레카.
좀 이따 넘어갔을 때는 좀 깔끔한 이 선이 되게 예쁘셔서 네, 저는 좀 더 드러나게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풀어도 괜찮긴 한데 풀었을 때는 생머리 쪽으로 가시는 게 예쁘실 것 같고 한번 풀어볼게요, 서경쌤.
그렇지, 됐다. 아래 이쁘죠? 거기서 신랑님이 고개 조금만 더 틀어서 보세요, 저를. 그렇지, 됐다. 아, 이것도 이쁘죠?
오, 진짜 예쁘다.
분위기가 되게 좋다.
이거는 찐 웃음이다, 진짜 찐 웃음.
네.
이거 최고다.
거든요. 네. 예쁜 구도랑 각도는 제가 찾아서 찍어드리니까 네, 편하게만 행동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코를 비비세요 그러면 코를 비비라는 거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네, 알아서 비빌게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받아주시면 돼요. 쉽게 쉽게.
야, 니 진짜 잘 나왔다, 야.
잘 나왔나? 진짜?
나 얼굴이 안 보이니까 잘 나오네.
잘 나왔네.
예쁘죠?
좋아요, 진짜.
아까 나 유튜브 올라간다 이제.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 끼리끼리. 얼음, 와, 좋다. 신랑님 카메라 보세요. 그렇지. 거기서 광대 살짝만 닿아볼게요, 신랑님. 그렇지, 즐겨.
<laughs>
그렇지, 그렇지. 왜 갑자기 애들을 갑자기 해주는 거야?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해서 그래요. 네, 너무 예뻐서.
텐션 뭐.
아, 오케이. 네. 하면서 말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약간 느낌 살리면서. 그렇지. 밑에 보면서. 오케이, 됐다. 자, 신부님 거기서 부케도 살짝 안으로 들어가요. 그렇지, 말아요. 딱 붙이고, 딱 붙이고. 오케이, 가만. 거기서 웃어야 돼요. 나이스. 자, 신부님도 발 한번 뻗어보실래요? 그쪽에서. 나이스, 맞아요. 그대로 얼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
얼음. 네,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잠시만, 보자.
예쁘다.
아니야, 진짜.
신부님, 거기 신발 한번 벗고 아예 쫙 올라가 보세요. 길이. 네, 괜찮아요. 거기서 그 한쪽 발 벗은 데 있죠. 이렇게 얼음. 나이스. 신부님, 거기서 카메라도 싹 쓱.
날씨 최고다. 좀 추운데.
이 정도면 참을 수 있다. 아니다.
선생님 방금 이렇게 살짝 공수해볼까요? 틀렸다는 뜻이. 자, 얼음. 자, 나 해가리게 좀.
너무 예뻐.
둘 다 너무
오케이, 나이스.
너무 예쁘다.
대박이야.
좋아요. 아, 오케이, 좋아요. 자, 두 분 다 몸 조금만 제 쪽으로 돌려볼게요. 전체적으로. 네, 됐다. 오케이. 죄송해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 안 됐어, 나 안 됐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일로 오세요.
미쳤다. 소리 질러. 박수 짝짝. 소리 지르고 박수 짝짝. 야, 잘했다. 그렇지, 됐다. 자, 그 상태에서 두 분 한 손 잡아볼까요? 그렇지, 됐다.
진짜.
자, 그 상태에서 신랑님이 좀만 더 멀어져 보세요.
언니 어떡해.
오케이, come on. 그 상태에서 옆에 볼 때 생각난다. <laughs> 와, 진짜 예쁘다. 나는 이런 신부님 언제 찍어보지?
아, 필카로 찍고 싶은데.
지금! 자, 신랑님 좀 더 가까이 붙어보세요. 그렇지. 자, 이번에는 신랑님도 마주 보시고 신부님 카메라 보세요.
너무 예쁘다.
그렇게. 자,
진짜.
근데 형부도 너무.
방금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자, 소리 질러.
예!
오케이, 됐다. 나이스.
와. 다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걸어오세요.
신랑님 와보세요. 걸어서 와보세요. 모델처럼. 그렇지.
모델처럼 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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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됐다.
와, 진짜 잘 나왔다.
네, 어떠세요?
진짜. 와, 이거 영상, 영상.
아, 오케이. 그거 넘어가서 할게요. 네, 저희 지금, 네.
아, 너무 웃겨.
신랑님 옷 갈아입을까요? 네. 아, 그거 입을까요?
너무 예뻐.
그대로.
진짜 예쁘다.
자, 한번 덮어볼게요. 좀 더. 손 내리고. 됐다. 얼음. 그대로 계세요. 자, 신부님 코가 나와볼게요. 네, 거의 좀 더 가까이 찍을게요. 됐다, 얼음.
고프로 어땠어? 영어?
그대로 계세요.
프로 고프로.
<laughs> 거꾸로. 야, 거꾸로 빨리 가져와. 거꾸로.
힘내세요 빨리 고프로.
거꾸로. 그대로 계셔주세요. 잠깐만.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컬러도 너무 예쁘고 꽃도 너무 예쁘다.
이야. 오.
와, 결혼이 진짜 많다.
와, 이거 어떻게 찍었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미쳤어요.
이야.
진짜 미쳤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대박이에요. 이 사진 미쳤다.
진짜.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나 아니 이거 이런 사진 본 적이 없는데 나는.
진짜 나도 너머에서 완전 탑 아니에요?
이거 너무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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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큰일 났더니. 네, 저보다 실력 있는 작가분들 많습니다.
이야.
우와.
유리야, 너 나 힘들어. 야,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어디 봐요?
무슨 일이?
어디 봐요, 작가님? 어디 봐요? 아, 가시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응? 네. 거기서 약간 이런 표정 지어봐요. 그렇지, 됐다. 야, 이건 신부님 다 해준 거야. 됐다, 다 불러. 갸우뚱 반대쪽도 한번 해봐요. 그렇지, 그렇지, 됐다. 오케이.
뭐지?
거의 화보.
시선 좀만 더 밑에 보세요. 그대로 잠깐만 얼음. 시선 제가 아까 보란 데 있죠?
이게 천직.
많이 더우셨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컬러도 너무 예쁘고 컬러도 너무 예쁘고.
시선 제가 아까 보란 데 있죠?
이게 천직일 수도 있다.
데뷔하자, 데뷔하자.
아, 잠깐만, 잠깐만, 중요한 시간에 잠시만. 아, 중요한 시간에 잠깐만 기다려봐. 아, 딱 웃어.
어머 세상에.
아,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아유, 무슨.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그렇지, 됐다. 얼음. 그대로 다시 한번 카메라. 자, 신랑님은 거기서 고개 살짝 숙이실 거예요. 얼음 됐다. 그대로 계세요. 거기서 신부님이 여기 꼬지 됐다. 거기서 약간 예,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 이 정도. 거기서 입술 힘 빼주시고 무표정으로만. 오케이. 그렇지. 됐다. 자, 여기서 쌤, 우리 신부님 여기 한 가닥 좀 더 얇게 빼줄 수 있어요? 코로 살짝 이런 식으로 네, 걸어주시면 돼요. 살랑살랑. 저 걸음걸이 보이시죠? 살랑살랑.
살랑살랑.
상태에서 네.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두 바퀴 크게 도실 거예요. 살랑살랑. 제가 알아서 찍을게요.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오케이, 네, 좋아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신부님 거기서 카메라 한번 쓱.
카메라.
얼음. 얼음, 얼음, 그렇지, 얼음, 얼음, 얼음. 아, 얼음. 다시 한번 카메라. 그렇지, 얼음. 자, 이 상태에서 얼음. 잠시만요. 자, 신랑님, 방금처럼 신랑님 카메라 보시려고 옆으로 쭉 나와 보실래요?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얼음.
오케이, 됐다. 자, 두 분 서로 마주 보시고 무표정 해볼게요. 자, 그대로 살짝 몸 멀어져 보세요. 오케이, 됐다. 나이스. 그대로 얼음. 잠깐만 얼음. 그렇지. 아, 나이스. 됐습니다. 그대로 얼음. 자, 한 번 더. 아이고, 오케이. 좋아요. 자, 그대로 한 번 더. 제가 좀 더 갈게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됐다, 그렇지, 그렇지. 자, 신랑님이 좀 더 확 다가가세요. 확 다가가버려요. 그렇지, 됐다. 오케이. 거기서 우리 신랑님이 신부님 머리 살짝만 넘겨보세요. 이렇게. 됐다. 이거 좀 과연 부끄러워서 그런 거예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 생일이에요, 내 생일. 이거 다 찍었어요, 우리?
네, 다 찍었어요.
찍고 있었는데 지금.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아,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아, 이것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일부러 그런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신랑님 다시 한번 보시고 뽀뽀 받으셔야 돼요. 네. 자, 근데 여기 이게 보여야지. 이거를. 그렇지, 됐다. 자, 이 동작 조금만 비켜드릴게요. 자, 신부님 거기서 보고. 신부님 거기서 신랑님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씌워드릴게요. 제가 씌워드릴게요. 보세요, 자. 보세요. 신랑님 보세요. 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신랑님 이쪽으로.
다 같이, 다 같이.
타워 찢어, 타워 찢어.
배경 여기 맞아요?
여기로 해.
배경 여기? 괜찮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따랑따랑. 야, 이거 나중에 10분 대스타 되면은, 야, 나 엄청 뜨는 거 아니야?
아니요.
100만 구독자 되면은.
야, 구독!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집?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네, 아유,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안녕. 안녕.